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엘지생활건강 자, 유월 이십일장 종료되고 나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제가 엘지생활건강 영상 이렇게 간간히 올려드릴 거니까, 그리고 제가 엘지생활건강 지금 이렇게 지금 다들 힘들어하고 있을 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는요, 제가 기존에 촬영하던 영상들, 제가 주식게임 송기훈 이런 데 채널 보시면 제가 어떤 걸 올려요? 남북경협주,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거 올려드리죠. 크게 올라갈 것 같으니까 영상을 촬영해드립니다. 언제든지 송기훈대표 생각, 엘지생활건강에 대한 생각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언제라도 제 영상 계속 확인 가능하세요. 자, 그럼 이제 엘지생활건강 오늘 이 점 구오 퍼센트 사, 솔직히 이게 오른 거냐 안 오른 거냐, 저는 안 오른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 아니, 같은 화장품 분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엘지생활건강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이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듭니다. 왜냐면 화장품주가 전반적으로 좀 힘든 종목들이 있었고 막 좋은 종목도 있었는데 분위기를 타는데 왜 내 엘지생활건강은 분위기를 전혀 못 가져오는 거야. 이렇게 돼요. 왜냐? 지금 종목들이 막 토니모리 같은 애들 막 박스 치던 막 뚫고 날아가고 막 이렇게 나오는데 엘지생활건강 박스를 뚫기는커녕 그냥 박스 상단부에 걸려가지고 볼린저 밴드 상단도 못 넘어가고 멈췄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를 합니다. 오히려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매도를 하게 돼요. 그리고 이 틈을 노려서 기관이나 이런 애들이 비집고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왜냐, 이제 상대적인 박탈감 때문에 차라리 내가 딴 거 사고 말지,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딴 거 사고 말지. 근데 물론 이제 다른 종목으로 넘어가셔서 수익을 크게 내시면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들 제 엘지생활건강 위치만 놓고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월봉 놓고 보면요, 지금 어때 보이세요? 지금 거래량이 이쪽에서 지금 터졌어요. 그럼 이미 물량을 잠근 거 어디서 잠갔어? 이미 이쪽에서 잠갔어요. 그럼 누가 잠갔느냐? 자, 여러분들 엘지생활건강 시총이 작습니까? 자, 시총이 작나요? 시총 받쳐주죠? 그러면은 엘지생활건강에 소액주주님들이 물량을 잠갔겠습니까? 아니면은 좀 큰 돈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좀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 물량을 잠갔겠습니까? 당연히 지금 장기 투자님들이 지금 이쪽 구간에서 물량을 잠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거래량이 한 번 거래량 한 번 동반되고 난 다음부터는 거래량이 안 붙습니다. 이제 위쪽에서 잡, 잡아먹힌 물량이 뒤쪽에서 풀리질 않아요. 안 풀린다고. 지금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여러분들 지금 장기평 이격 한번 보세요. 이격 한번. 이거 이격 줄이는 움직임만 나와도 더블이에요. 이격 좁히려, 아니, 제가 이거를 막 돌파하고 막 정별 가서 막 하늘 날아갑니다, 이게 아니라 그냥 여기까지만 이렇게 올라와도 더블이라고. 종목 자체가 너무 눌려서. 월봉 보세요. 지금 여기가 어디 고점 자리가 이십일 년도에 지금 사 년을 밀렸어요. 사 년을. 근데 다들 사 년 동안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사 년 동안 떨어진 게 아니라 떨어진 건 여기까지예요.
떨어진 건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십삼 년 시월 이후로부터는 떨어졌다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이평선 안쪽으로 지금 모아놓은 거예요. 그럼 뭐겠어요 지금? 여러분들 여기가 이십삼 년도라니까요. 이 년 가까이 물량을 잠그는 구간이 있었다는 거야. 근데 요 이 년 동안에 거래량도 동반이 돼 있습니다. 자, 어때 보이세요? 이렇게 보면 어때 보이세요? 어? 이거 중장기로 끌고 가야 되나? 바로 답 나오실 거예요. 이게 바로 답 나온다니까요. 지금 뭐 단발적으로 슈팅을 좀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뭐 요 근래 들어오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요 근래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어 이거 돌파 자리를 세 번 놓쳤으니까 이번에는 진짜 돌파 나올 때 내가 매도해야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진입하시는 분들 계시고, 일단 어 요런 자리가 또 매도벽으로 또 매물벽으로 이렇게 또 작용하지 않을까 또 이런 판단도 있으신데, 저는요 지금 여기서 모양새 이렇게 만든 거요. 애초에 타겟팅 자체가 이쪽은 기본으로 넘기고 시작할 거라고 봅니다. 타겟팅 자체가 오히려 이쪽을 넘길 때 거래량을 터트려 가지고 위쪽으로 들어 올려서 주봉으로 봐야 되거든요. 일봉으로 잘 안 보이는데 여기를 넘기면서 이쪽 자리를 이제 넘어가려고 하는 요런 모양새가 나오면서 이쪽에서 정배열로 진입할 준비를 할 거라고 생각해요. 기준은 주봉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큰 자금을 좀 안정적으로 투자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제 엘지생활건강만한 종목이 몇 개나 되겠어요? 화장품 다 가는데 얘만 못 가는데 무슨 소, 무슨 소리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어때요? 코스피가 삼천을 넘었습니다. 드디어 지금 얼마 만에 넘어갔는지도 가물가물할 정도예요. 코스피 삼천 피가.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요 못 가고 있다. 그러니까 엘지생활건강은 소외됐다가 아니라 이 다음 또 소외주 또 슈팅 구간 나왔을 때는 엘지생활건강이라는 이 위치가 엄청나게 매력으로 작용해버린다고. 그럼 매력으로 작용하면 이거 누가 들어와요? 누가 들어옵니까? 딱 매력으로 작용했어. 누가 제일 먼저 들어와요? 프로그램이 들어와요. 프로그램이 들어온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그냥 시스템, 여러분들 정말 이럴 때 시스템의 일방적인 매도로 하락하는 거 보셨잖아요. 이때 진짜 시스템 일방적인 매도로 떨어진 거거든요. 이런 거. 예, 진짜 속상했던 구간이 있었잖아요. 엘지생활건강. 근데 이제 시스템에 그냥 일방적인 매수로 올라가는 걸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엘지생활건강에 대해서 이 대응법을 논하실 때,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나 송기훈 대표한테 이게 물어보고 싶어 했을 때 그 질문이 가장 중요해요. 자, 첫 번째, 나 신규 진입하고 싶어. 자, 그리고 두 번째, 나 평균 단가 관리하고 싶어. 대응 방안이 완전히 달라요. 둘이. 왜냐? 자, 나는 신규 진입을 하고 싶어. 자, 신규 진입을 하고 싶으시다라고 하셨으면은 사실 뭐 돌파 매수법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서서히 분할 매수로 그냥 천천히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어느 쪽 한쪽이 맞다라고 표현을 할 수는 없, 없죠. 예, 무조건 어떤 매매가 맞다라는 건 없어요. 그런데 저는 천천히 분할 매수 쪽을 추천드립니다. 천천히 분할 매수. 대신에 여러분들 장기로 보셔야 돼요.
엘지생활건강은. 중기도 아니에요. 장기예요. 왜냐하면 장기로 봐야 되는 이유가 일단 일 차적으로 넘어갔을 때 정배열까지만 온다라고 해도 일단 더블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시스템 매수랑 기관이랑 이런 애들이 매수해가지고 정배열 만들어 놓고 정배열 직전에 뚝 하고 부러뜨리겠습니까? 정배열 됐어. 근데 부러뜨려 버린다고? 안 그러죠. 추가적인 상승폭까지 보려면은 여러분들이 보유하시는 기간이 상당히 길 수밖에 없어요. 단발적인 슈팅을 노리는 종목이 아니에요. 왜냐면 앞쪽에서 물량을 잠근 애들이 단발적인 슈팅 때문에 잠근 게 아니에요. 장기로 우상향으로 위로 쭉 끌어올려 버리려고 만들어 놓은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다른 화장품주하고 모양새가 다른 겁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아모레퍼시픽이랑 받으면 되겠죠. 뭐. 자, 아모레퍼시픽 어때 보이세요? 내려오고 나서 계속 출렁거리는 모습이 나오죠. 출렁거리는 모습이 나와요. 같은 기간 동안에. 근데 엘지 지금 생활건강 어때요? 출렁거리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일방적인 횡보 구간입니다. 그러면 점진적으로 물량을 조금씩 조금씩 잠가나간다고 했을 때 어느 쪽이 물량이 더 많이 잠겼겠어요? 당연히 생활건강이 많이 잠겼겠죠, 물량이. 자, 여러분들 엘지 생활건강 지금 외국인 비중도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깝습니다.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워요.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장기로 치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애초에 내가 원하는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단발성 슈팅 종목이 아니라 내가 그냥 요거 들고 쭉 가서 내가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대 수익 한번 내버리겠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는 데까지 가는 거 보고 아, 이 이상 못 갈 것 같은데라는 지표가 확실해지면은 그 자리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로 가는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장기로 가실 거라면 서서히 진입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반대로요. 나는 평균 단가 관리인데 이분들은 얘기가 달라요. 왜냐? 평균 단가 관리라는 표현을 쓰셨다라는 거 이미 지금 마이너스 구간이라는 거야. 그죠? 플러스 구간인데 평균 단가 관리하신다는 걸 안 하실 거 아니에요. 난 이미 마이너스 구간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어디서부터 마이너스냐가 중요합니다. 왜냐? 단순히 그냥 요 정도에서 매수하셔가지고 마이너스 구간이야. 이거는 사실 평균 단가 관리할 필요도 없어요. 지금 솔직히 중장기 슈팅 종목 많은데 뭐하러 지금 장기로 넘어가는 엘지 생활건강에 굳이 자금을 투입한다? 굳이? 네, 그리고 이미 이런 자리에서 들어오셨다라고 가정을 해도 이미 여러분들 중기 이상으로 끌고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기다리는 게 맞아. 저는 여기까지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해요. 굳이 대응할 필요가 없다. 단, 나 이런 데 있어. 자, 여기서부터는 사실 대응력 들어가야 돼요. 평균 단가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어디서 해야 되느냐? 완전히 상방으로 꺾으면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거 주봉이에요, 여러분. 주봉상으로 이 구름대 돌파하려고 시도 들어올 때 이쪽에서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리스크가 적어요. 왜냐면 올라가는 길목이니까 아, 그래도 조금 더 싸게 사는 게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달라요.
싸게 사야 될 때 사는 것도 좋죠. 하지만 목적이 평균 단가 관리라면 최대한 움직이기 직전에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매수한 물량이 수익 구조로 돌아가면서 마음 편해지고 장기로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엘지생활건강 뭐하러 지금부터 찍겠어요. 나중에 인기 좋아지면 찍어도 돼요, 저도. 근데 왜 먼저 찍느냐? 전 늘 말씀드립니다. 저는 기록을 남겨놓는 겁니다. 이렇게 형편없는 가격대 있었을 때 삼십사만 팔천오백 원이라는 형편없는 가격대에 있었을 때 영상을 먼저 찍어놓는 거예요. 계속. 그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켜보면서 엘지생활건강 나중에 막 한참 올라가 버리면 어때요? 아, 이렇게 올라갔어. 수많은 전문가들이 영상 찍겠죠. 인기 좋아졌으니까. 하지만 이렇게 바닥권부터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전문가는 많지 않을 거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 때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래서 엘지생활건강 제가 영상 꾸준히 올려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엘지생활건강 영상 찍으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자, 이겁니다. 저는 멤버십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 멤버십방에서도 지금 멤버십방 최고 종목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랑 아난티입니다. 남북경협주랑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에스엠알주예요. 근데 지금 이 종목들 수익이 막 칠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막 난리 났거든요. 근데 제가 그 종목들 가장 어두울 때부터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작년 구월, 십일월, 일월 때부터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엘지생활건강 지금 촬영 들어갔죠? 그럼 뭐겠습니까? 이제 시간이 흘렀을 때 엄청난 수익률을 안겨줄 종목을 저는 엘지생활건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략방에서도 추후에 엘지생활건강 적정한 매수 타점이 오면 바로 안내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 따라만 가겠다, 엘지생활건강에서 정말 장기 수익 제대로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도움 드릴 거고요. 일 개월에 구만 원, 삼 개월에 이십사만 원, 저 딱 요렇게만 운영하고 있어요. 적정 매수가 매도가 다 안내해드리니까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계좌 복구가 돼야 됩니다. 작년 십일월이에요. 제가 남북경협주랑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계속 올려드릴 때죠. 지금 이분이 어떻게 됐어요? 계좌가 이렇게 됐죠. 계좌 자체가 마이너스였는데 막 회복되다가 자, 빨간불 딱 들어와 버리죠. 이제 이분 매매 엄청 잘하실 거예요. 제가 없어도 돼요. 이분은. 본연의 매매로 돌아갈 수 있으면요, 여러분들이 뭐 매매를 못해서 손실이 난다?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니에요. 그냥 시장이 여러분들이 힘들게 만들었던 겁니다. 정도껏이었어야죠, 코스피가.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된다라면 내 본연의 매매로 돌아갈 수 있다. 근데 이렇게 만들려면 정말 좋은 종목을 미리 준비하고 있다, 세팅하고 있다가 많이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 이런 식으로 복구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올해 하반기 때 남북 경협주 그리고 엘지생활건강까지 여러분들께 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송기훈 대표 따라와서 저런 식으로 계좌 복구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엘지생활건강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